거의 10년차 돼가지고 DJ가 처음이에요. 저의 추구미는 따스함입니다.
되게 작은 존재.
근데 거기에 정다희 계속을 딱 보는데
내가 너무 뜨면 어떡하지? 뜨면 안 되는데. 인생 재밌어지면 안 돼요. 유치원 잘 갔다 왔어요?
아.
네. 준우야, 엄마가 어떤 방송 하고 있는지 알아?
라디오?
맞아. 이름이 뭔지 알아, 그냥?
<laughs> 애시작.
하루. 맞아! 하루 시작 정다희입니다 이거잖아. 엄마가 뭐 알려줬지 거기서?
체조?
체조 맞아. 체조도 알려주고 그랬지. 준우야, 엄마가 라디오를 진행한 지 1년이 됐어 벌써.
그래서 그 케이크 받은 거잖아.
맞아! 케이크 우리 먹었지 같이.
<laughs> 수고했어.
응?
수고했어.
수고했죠? 고마워 준우. I love you.
1년 정도 라디오를 진행한 소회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.
일단 너무 시간이 빨리 갔고요. 그리고 그 청취자분들이랑 너무 친해진 것 같고 내 라디오를 할 때의 나의 모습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좀 자리 잡은 것 같아요.
어떤 모습을 추구하나요, 라디오에서 다희 씨?
저의 추구미는 일단 좀 따스함입니다. 따스함인데 근데 이거를 이제 가까운 사람들이 보면 이거 너 아니잖아 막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특히 이제 동기 오빠나 막 놀려요. 근데 우리 라디오 들어주시는 분들이 진짜 따뜻하거든요. 그리고 되게 열심히 사는 분들이 그 아침에 막 듣는단 말이에요.
그쵸.
그럼 그분들한테 진짜 좋은 얘기만 해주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저의 모습으로 하는 거죠. <laughs> 웃지 마.
처음 마이크 앞에 앉았을 때의 설렘은 지금도 생생한데 그 사이에 계절이 4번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이 보내주신 한 줄 한 줄이 저에겐 작은 등불 같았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되는 안부였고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는 다정함이었습니다. 그러니 오늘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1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저 역시 하루를 잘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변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겠습니다. 저희 방송이 하루를 시작하는 그 잠깐 동안 따뜻하게 머물다 가는 숨 같은 위로가 되면 좋겠습니다. 2025년 7월 1일 정다희 올림.
정말 애정이 있는 거잖아요. 청취자한테 애정이 없으면 손편지까지 쓰지 않는데 그 애정은 왜 그렇게 깊게 생기는 것 같아요?
일단 이 방송이 제가 새벽 5시부터 6시까지 하잖아요. 그러니까 방송 같다는 느낌이 안 들고 그냥 나 하고 싶은 얘기, 사람들이랑 떠들고 싶은 얘기 1시간 떠들다 나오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정이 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주 올라오는 분들이 있어요, 미니에서. 그럼 진짜 가까워지는 느낌? 맨날 뉴스 할 땐 그런 거 별로 없잖아요. 실시간 채팅 받으면 상처받고 이랬는데 이건 너무 다르니까 좋아요. 네. 영민이가 여기 앉아.
오른쪽 얼굴 괜찮아?
나 왼쪽이지.
아, 외널 그런다 여기.
외널사야. PD가 그것도 공부 안 하고 있어요?
뭐 유난히 이쁘네, 다시.
오늘 쌩얼인데.
어떠세요? 다희 워낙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정다희 아나운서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궁금하다. 이렇게 고민하실.
아니요, 어쨌건 고전적인 스탠다드한 다 갖춘 톤, 발음, 음색 이런 게 다 매우 안정돼 있고요.
네.
보기 드문 인재입니다. 그리고 매우 성실하십니다. 그리고 같이 일하기 편합니다.
또.
또
원래 진짜 성격을 아셔야 되는데.
아니, 좀 아셔. 나 가끔 까불어도 나도.
대할 땐 너무 깊게 알지 않는데.
하루 계획을 세우면서 0점 조정을 하는 시간. 하루의 시작 정다희입니다.
우리 오프닝 너무 좋죠? 항상 이 주옥 같은.
진짜.
매번 이렇게 어떻게 좋은.
너무 잘 읽어요, 진짜.
맞아. 아니.
너무 잘 읽고.
이거 엮어서 책 만들어야 돼, 오프닝 약간 진짜.
원래 라디오는 다희 씨가 입사하기 전부터 해보고 싶던 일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맞나요?
맞아요. 엄청 해보고 싶었고 DJ를 진짜 꿈꿔왔는데 거의 10년 차 돼가지고 DJ를 처음 해요. 고정으로는.
저는 이제 제작진과 대화를 많이 하니까 다희 씨에 대한 호평이 장난이 아닙니다.
좀 더 해주세요. 어떻게, 어떤 식으로?
장난이 아닐 정도예요. 너무 잘한다고 라디오. 어쩜 이런 사람이 다 있냐.
아, 진짜 에이, 그 정도.
아 진짜로. 아 진짜 소리도 너무 좋고 공감도 너무 좋고 라디오에 되게 최적화돼 있다.
진짜. <gasps>
이런 얘기 좀 많이 듣습니다.
제가 사실 좀 비슷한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
아, 칭찬해.
대타하고 칭찬, 그러니까 아니 자랑이 아니라 그래서 나는 그 라디오국 왜 선배들 PD들 보면 좀 좋은 말 주로 해주시고 그래서 그런 얘기가 아닌가 했는데 진짜인가 보네요.
<laughs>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? 네. 진짜로.
진짜로?
그냥 기분 좋으라고 한 얘기가 아니라 진심으로.
진짜? 누가?
네? 많은 분이.
진짜요? 너무 기분 좋네요.
네. 부럽다.
무슨 날인지 알지?
아, 선배님 그 뉴스안하니 찍는 날 맞지 않나요?
왜 찍는지 알아?
선배님 이제 하루의 시작 1년 되셨잖아요. 다 알고 있죠?
오.
어느덧 1년.
와, 순발력.
네. 1년 맞죠?
눈치 빠르.
2년?
이제 강룡입니다.
아, 이 노래 너무 좋지.
이 노래 진짜 좋아.
그거 아닌가? 반딧불인 줄 알았는데 무당벌 별인 줄 알았는데 반딧불이었다고.
별인 줄 알았는데 반대 파브레야. 트렌드에 민감한 남자 트민남 고강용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2021년쯤에 화제가 된 어쩔 TV 밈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
와.
고강용 바보 이렇게 놀리면은 뭐 어쩌라고 라는 뜻으로 어쩔 TV라고 하면 됩니다. 약간 팔자주름을 중력을 실어서 좀 내려준 다음에 어쩔 TV 약간 그런 식으로 해주면은 더더욱 나빠집니다.
네. 아, 내려야 돼요? 기분 확 나빠요. 아.
어쩔 TV 밈을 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강용아, 너 좀 누나 말 좀 잘 들으랬지?
어쩔 TV, 어쩔 라디오, 저쩔 김치냉장고,
저쩔 TV. 우리 라디오 들어주시는 분들이 어쩔 청소기, 저쩔 에어컨.
진짜 따뜻하다.
안물TV, 안경TV, 어쩔님이 저쩔님이 코코로 핑퐁 지금 하나 쭉 킹바지.
하루의 시작 정다희입니다.
근데 저는 그게 궁금해요. 사실 저는 얼마 전에 술 먹고 놀랐거든요. 다희 씨 안에 있는 진짜 모습은 훨씬 더 매력적인 게 많다는 걸 저는 술 먹고 알았어요.
그런 걸 조금 드러내도 좋지 않을까?
저 살짝씩 드러내고 있어요, 사실. 매주 금요일에 강용이랑 코너 하거든요. 거기서 저의 찐텐들 많이 나오고 있고요.
나와요? 그 라디오에서는 진짜 나를 드러내는 게 좀 덜 힘든가요?
완전 편하게 드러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판만 깔아주신다면. 시간대가 좀 더 와일드한 곳에 만약에 게스트로 갔다 그러면 좀 신나게 할 수 있지 않을까.
맞아요. 저 기억나는 게 다희 씨랑 소영이랑 지민이랑 거기서 갑자기 노래 부르는 그런 거였었는데 다희 씨가 머리를 쫙 이렇게 묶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한번 놀아볼까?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한번 보여줘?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그때 제가 문자도 보냈잖아요, 생방 중에.
<laughs> 인상적이었어요. 맞아요.
1점짜리 후배냐고.
기억나요.
근데 선배한테 감동이었다? 내가 두 분한테인가 세 분한테 보냈거든. 근데 다른 한 분은 97점 막 이렇게 보내셨어. 근데 선배님은 뭐였지? <laughs>
<laughs> 찾아보나요, 그걸?
오, 감동이었다며.
아니, 기다려봐.
<laughs> 감독님은 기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.
빨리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아, 없네. <laughs> 근데 다희는 뭐 당연히 100점이지 막 이런
전종환 아나운서가 100점이지.
그럼.
느낌이었어. 감동이었어.
야, 형 무슨 생일이에요? 뭔 케이크야?
아니 1주년이라며. 1년이라는 게 뭐 갖고 오라는 거 아니었어?
아니었어. 맛있는 거 먹어.
얘는 뭐 카메라 하나 한 몸이야 준상.
먹고 싶은 거 다 시켜. 고기 빼고.
아 근데 언제 1년이 됐냐? 와 진짜.
시간이 너무 빨라.
나도 믿기지 않아.
아, 얘 한다 그런 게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벌써 1년이야. 시원하게 약간도 한번 할까? 너 끝났어? 방금? 아 다행히도 녹음하잖아.
형 한잔 해.
안 먹어.
이거 먹을 거면 안 먹자 주의여가지고.
<laughs> 최근에 인증하셨죠 몸소?
그치.
<laughs>
근데 준성 오빠 참 대단한 사람이야. 아니,
근데 너 근데 카메라 있으면 왜 이렇게 톤이 바뀌어?
이 라디오 톤 몰라?
아니 진짜 미치겠다.
라디오 톤 거의
정말로 커피 쿠폰 하나 보내드리고요. 일단 아니 오빠가 왜 대단하냐면 오빠 봐봐. 준성 오빠가 피곤하다는 말 한 거 들어본 적 있어?
없지. 얘는
그게 대단한 거야. 오빠 10년을 우리랑 같이 했는데.
왜?
얘는 초긍정이라 힘들어도 피곤해도 티를 잘 안 내.
아니 뭐 숙직을 하든 뭐 이른 아침 뭐 방송을 하든 뭘 하든 아 힘들어 이런 게 없어. 그리고 뭔가를 씹지 않아.
나 맨날 피곤한데.
아니 말은 절대 안 하는데 얼굴이랑 그 떡진 머리에 써있지.
티 안 내.
아니 그러면 감동적인 사연 같은 거 있었어? 기억에 남는?
나 운 적 많거든?
아, 울었어?
노래 나갈 때 막 작가님이랑 둘 다 막 코 풀고 막 이런 적 많단 말이야.
아 진짜. 새벽 라디오 듣는 분들이 감성적이고 그런 게 많지.
우리가 굿모닝 음성편지라는 코너가 있어.
응.
아버지한테 음성편지를 보냈는데 아버지가 엄청 무뚝뚝하시대. 근데 장가가기 며칠 전에 아들을 부르더니 드라이기 고장난 거 고치는 법 알려주고 이런 거 가르쳐주셨대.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사랑한다는 말이었던 것 같다는 거야. 이제 출가를 하는 거잖아. 안 슬프냐?
<laughs> 이건
끝이야? 드라이기가 근데 고장 나면 고칠 수 있어?
그게 고쳐지나?
그러니까 열선 갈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?
무슨 소리? 야?
질문 좀 해보시죠, 유도 씨.
궁극적으로 라디오에서 <laughs> 하고 싶은 게 그럼 뭐 어떤 거세요?
뭐라고요?
<laughs> 근데 저는 그때 술 먹고 나서 다음날 스티커 사진을 딱 봤어요.
네.
아니 기억이 없어, 찍은 사진. 근데 거기에 정다희 표정을 딱 보는데 아니, 정상은 아니구나. <laughs> 정말 그게 다희 씨가 대체할 수 없는 매력이라고 봐요. 그러니까 이런 위로까지는 다희 씨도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. 근데 제가 그날 술자리에서 어렴풋하게 기억나는 다희 씨의 모습들은 저는 정말 대체 불가능이라고 보거든요. 그게 좀 나오는 순간 아, 뭐 8시 뭐 이런 건 문제도 아니다.
그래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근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지켜본 다희도 차분할 때의 텐션과 정말 끼 넘치는 텐션과 변화무쌍한 사람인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어떤 모습이 진짜 다희인 것 같아요?
아, 변화무쌍하죠, 사람이.
후자가 나죠, 사실. <laughs> 네.
그죠?
아, 근데 난 종환 선배한테도 궁금했는데 저희랑 그 술자리에서 있었던 그 선배님과 얼마 전에 오승훈 선배랑 수지 씨랑 같이 와인 마셨잖아요, 영환이랑. 뭐가 진짠지 이런 느낌이야, 나도?
그 폭이 너에 비해는 아주 좁지. 귀여운 정도지.
잔잔한 파도 정도인데 너는 이제 쓰나미.
잔잔한 파도 정도지. 너는 이제 폭풍이지. 막 쓰나미가 왔다 갔다 하니까.
진짜? 그 정도야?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신기하고 재밌어하는 거야.
아.
아직 고민하고 있어. 얘가.
근데 이게 고민이 지금 십수년째잖아요.
맞아요.
그럼 고민이 끝났다고 봐야 돼요, 사실.
안 되는 건가요?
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. 너무 저 웃기다고 좋게 봐주시잖아요, 그런 쪽에서.
응.
근데 내가 정말 매력을 발산해가지고 내가 너무 뜨면 어떡하지? 내가 뜨면 지금 나의 이 정형화된 삶이 지루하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. 가정적이게 사는 이 모습이 지루해지면 딴 길을 걸을 수도 있잖아요.
난 또 일탈하지 않을까.
그래서 안 돼요. 그래서 자꾸만 나를
그 정도로 뜨지는 않을 것 같은데.
뜰 것 같죠. <laughs>
혹시 모르니까.
혹시 모르잖아.
그래서 그때 술 먹고 나서 다희 씨가 그러더라고요. 아, 역시 나는 술 먹으면 안 되겠어.
너무 너무 짜릿했어요.
오랜만에 술자리였잖아요, 다희 씨가.
진짜 너무, 아, 나 맞다, 나 이런 거 좋아했지. 그래서 다시 딱 정신을 차렸지.
그 짜릿한 상황과 이 침착함의 중간, 그게 방송용으로 적당한 짜릿함.
아, 저도요, 찾고 싶어요.
그걸 난 좀 개발했으면 좋겠다. 분명 뜰 거예요.
진짜요?
어?
뜨면 안 되는데. 아, 인생 재밌어지면 안 돼요. 근데 이게 누구에게나 공감 가는 가사잖아.
맞아.
나는 신입 때가 생각나더라고. 딱 되고 난 진짜 반짝반짝 빛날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닌 거를 점점점 느끼게 되거든?
저 올 봄, 겨울 봄쯤에 진짜 퇴근하는데 이 노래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왔어요.
진짜로?
진짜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.
와.
딱 선배님 같은 마음을 느꼈던 것 같아요. 나 진짜 보잘것없네. 되게 작은 존재구나. 진짜, 진짜.
둘 다 연기하는 거 아니지?